아저씨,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걸까? 일단 먹어요, 피. 다시 여기까지 오는 것도 귀찮으니까. 뭐야, 저게? 아! 아, 자식아! 일로와. 저 타이밍을 모르겠어. 저거만 터트리, 저거 터트리는 것만 되나봐. 아니, 왜 어떨 때 맞고 어떨 때 안 맞는 거야, 자식아. 때리는 타이밍을 모르겠어. 그래갖고 안 되네. 삼촌과의 대화를 또 봐야 되는 건가요? <laughs> 왜냐면은 얘네가 이제 뭐, 뭐라고 해야 되지? 얘는 인간이 아니에요. 얘는 하프 지니예요. 인간과 지니의 교배종이죠. <laughs> 교배종이라니까 좀 그렇다. 그래갖고 이제 그 지니, 램프의 요정 지니의 마을에서 얘는 약간 왕따 당하고 있거든요. 근데 문제를 해결하는 거지. 어디에나 있는 그 흔한 나루토 스토리죠. 흔하디 흔한. 족발리지. 그래도 줬으면서 왜 족발하고 물어보는 거야? <laughs> 씨. 어? 삼촌은 나가 있어. 죽기 싫으면. 뒤지기 싫으면. <laughs> 그, 그거 생각났어, 저기서. 삼촌 나가 있어. 뒤지기 싫으면. 어, 고마워. 내가 너희에게 벌을 주겠다. 벌을 달게 받아라. 으흠, 이거로 써볼까요?
안 맞지? 그러니까 이게 맞는 데가 있고 안 맞는 데가 있어. 그게 뭔지를 모르겠어. 그쵸? 오케이. 알았어. 저거다. 답은 저거다. 나머지 다 피하고. 저거 맞는 타이밍을 모르겠었거든? 그냥 잡으면 돼요. 보니까. 아, 또 안 터져. 이게 터지는 게 있고 안 터지는 게 있나? 도대체 뭘까요?
이놈은 뭐야? 아, 어렵다. 이렇게 몇 번 잡으면 되는 거겠죠? 거겠죠? 거겠지요? 첫 번째 타이밍만 잡아야 되나봐. 첫 번째 거만 잡을 수 있나봐. 얘가 입 벌릴 때가 뭔 입 벌리는 건지를 몰라갖고 문제지. 잡았다. 이, 이 녀석. 샹떼보다 몸매만 좋고 말이야. 샹떼는 이제 이거 게임 등급 때문에 등을 돌리고 있는 건가? <laughs> 정면 사진을 안 보여줘요? 아니, 보여줬네.
어쨌든 저 리스키는 진정한 보스는 아닐 거야. 예, 진짜 진짜 보스가 나오겠죠. 샹떼의 능력을 훔친 이제 진이야. 머메이드야 이제. 아하. 원숭이 뭘까요? 어. 어. 머메이드는 별거 아닌데. 야, 머메이드가 제일 어려운데. 왜 안 먹어지나 했다. 빨리 뒤져 자식아. 아유, 광폭화했네. 죽을 때가 다 됐다는 거죠?
괜찮아. 물약이 많거든. <laughs> 짜식아! 내가 이게 다, 어, 자본주의지. 데려와, 그냥. 자본주의의 파워에 당해라. 자식아. 봤습니까? 자본주의의 승리. <laughs> 물약을 많이 사면 장땡인 거야. 오, 어렵게 막, 어? 다 피하고 막 이렇게 잡을 필요 없죠. 이제 찐찐 보스 나오나?
샹테, 네가 이겼구나.
삼촌, 나의 마법이.
넌 이제 인간이야. 이제 너는 인간이라고.
삼촌, 나의 머리는요?
나도 모르겠다. 그거는 왜 그런지. 지니의 매직이겠지. 그건 지니의 매직이 아니고 너의 엄마의 그 능력인가 보지.
당신의 잘못이 아니에요, 삼촌. 어쨌든 안전해졌잖아요. 그래서 리스키가 어떻게 됐다고? 너의 매직을 가져갔는데 그래서 너가 이제 지니가 아니라고?
그래, 그럼 넌 이제 인간의 삶을 살 수 있겠구나.
고마워요, 여러분. 하지만 나는 느낄 수 있어. Father from my mother.
음, 넌센스. 미스 지니. 어, 직업에 복귀하지 않겠느냐?
뭔 소리예요? 나는 이제 마법이 없거든요.
음, 괜찮아.
영문판이어서 번역을, 번역이 돼 있었으면 좀 쉽게 봤을 텐데 아쉽네. 자, 엔딩 봐버렸네요. 어, 언제까지 구름이야? <laughs> 계속 구름 나와? 오케이, 하늘. 빰빰빰빰빰빰. 샹떼 리스키의 복수. 샹떼 created by Matt and Andrew Ball, 존 백, 크리스 왓슨, 제임스 찬, 맷 버존, 마이클 크레스라서는 뭐라는 거야? 한국 사람이 안 나오나요? 구스타브 클맨, 마크 고메즈, 일러스트. 일러스트 한국인이 없네. 하기사 이런 도트 게임에 이렇게 많이 있을 리가 없지. 대작 게임이면 모르겠는데. 작화가 좀 좋고 막 이런 것들은 일러스트 분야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많이 있죠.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러스트 능력 같은 게 좀 좋거든. Go 닌텐도! 이건 후원해준 사람인가 본데. Thanks for playing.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 빰빠람빰빰. 다섯 시간 오 분 삼십칠 초 걸렸네요. 스페셜 아이템은 서른네 개 중에서 스물세 개밖에 안 먹었고요. 그렇다고 하네요. 샹떼! 이제 매직 모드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이게 Director's Cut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매직 모드가 생겼죠. 매직 모드 한번 잠깐 보고 갑시다.
매직 모드는 옷이 다른 거야. 옷이 좀 더 클레오파트라 해졌어. 콧머리 안 이쁘다 근데. 좀 옷이 좀 더 야한 느낌인가? 그쵸? 바지가 아니고 이제 그냥 티팬티만 입은 건가? 그쵸? 맞네. 그냥 그 차이네요. 오케이. 샹테였어요.